<laughs> 자, 죽을 준비 됐나? 끝났어, 너는 이제 임마의. 잘가! 이야! <laughs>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신규 악살이 총 3편으로 준비가 됐고요. 첫 번째 악살이는 이 유희왕 콜라보, 그 유희왕 본인은 모르는 콜라보 악살이랑 베히모스의 해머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우선은 이 유희왕 악살이 같은 경우는 본섭에 넘으면서 사냥을 먹었어요. 우선 마나 소모 감소가 있고요. 이 강제 듀얼, 번지력이 좋은 기술이 이제 가드 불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차할 때 그냥 대시 필살기 써가지고 이 번지 노려도 된다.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7시 중에서 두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 저 로버트, 저게 이제 유일한 기술 중에 하단 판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저게 핵심 카드고요. 어떻게 쓰냐면은 뭐 대충 기술 쓰신 다음에 <laughs> 예, 저 하단 판정 있는 기술을 쓰면은 콤보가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해주고 이렇게 쓰시면은 콤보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용하시는 게 오늘 팁 중 하나고요. 그나마 콤보가 좀 더 있다 하시면 이제 바람 에라, 이것도 이제 자 바람 에라 보여드릴게요. 바람 에라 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늦게 터지는 에라 드래곤을 극대화 시킬 수도 있고요. 또 용가리 고릴라가 있는데 이건 좀 어려운데 한번 해볼게요. 자, 즉석으로 되나 안 되나? 뭐 되면 좋고 안 되면 많은 거지만. 자, 드래곤, 자 드래곤, 드래곤. 아니 또 안 나오네 진짜. 자, 이렇게 실제로의 덱과 유대감이 없으면 잘 안 뜨게 합니다. 예. 제발 제발 제발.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좀 어려운데 카드를 앞면 판정 맞춰야 돼. 이 정도? 해주고 고릴라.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됩니다. 이게 좀 어렵게 하지만 아주 잘 맞추면 되긴 해요. 근데 현실은 좀 힘드니까 그냥 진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그냥 이제 뭐 로버트 고대병기만 잘 이용해 주시고 그 이후에 뭐 좀 즉석으로 콤보 너무 괜찮겠죠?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유희왕 카드 콜라보 악살했고요. 그럼 다음 악세 가시죠? 자, 두 번째 악살이는 이제 베헤모스의 해머인 강화 버전 그레이트베헤모스의 해머고요. 우선은 이 악사 제가 좀 이해도가 있어야 돼요. 나름 패시브라든 특수능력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거 자체는 설명드리기 힘들겠지만 일단 간단한 기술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좀 판정 강화 바뀌었죠. 이후에 찍기 판정 됩니다. 그 다음에 ZX가 이제 이 하단 판정 있는 기술로 알고 있는데 반감이 됐다네요. 그 다음에 대필 마나 소모가 사라졌고 넘어진 상대에게 가능하게끔 바뀌었다는데 이후에 뭐 콤보 같은 거 됩니다. 이거 다음에 뭐 이거나 C나 아니면은 또 대필 쓰고 XC 팡팡.
꽝. 그리고 필살기는 이제 <laughs> 주변에 공격 효과가 발생되고 등장 시 발생하는 공격 범위 증가. 가 맞나? <laughs> 아, 지금 좀 어렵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command 앞대 SC, 이게 오늘의 좀 변화된 기술인데 나머지는 약간 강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command 앞대 XC, 이게 지금 어러버트 와일드보어 터스크랑 너무 비슷하게 나왔죠, 기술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쓰냐가 중요한데, 대충 이제 카페 글에 보니까 그 얼와부에 비해 무적이 좀 짧대요. 처음에 시전 시에. 그리고 마지막 끝자락 판정이 이제 얼리기 판정이 아니라 가지고 약간 하이완 정도라 보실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1대1 하러 아다 출발. 자, 유양당기 콤보 쓰는 거다. 나부터 할게. 일단은 나부터. 자, 카드를 뽑고 할게. 잠깐만 기다려줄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전개하기 전에 악세 카드를 뽑을게. 에라. 아, 씨발, 에라가 왜 안 떠? 오케이, 왔다. 오케이, 나부터 할게. 나 에라 뭐였지? 그 고릴라 <laughs> 플러스 드래곤 덱이야. 자, 전개 들어간다, 전개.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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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니 차례야. 자, 니 차례. <laughs> 자, 실수로 전개 미스. 오케이, 까비, 까비. 오, 오케이, 내 차례야, 이제. 기다려봐. <laughs> 좋아, 재밌어, 재밌어. <laughs> 아, 제발! 에라 아닌 고릴라! 에라 아닌 고릴라! 오케이, 왔다! 자, 내 차례야! 자, 고릴라, 이제 로봇, 자, 고대병기 대기야. 간다, 간다. 오케이, 다음 떴다. 나왔다, 나왔다. 자, 도태신바 떴어, 도태신바. 자, 갈 수 있어. 네 차례 끝났지? 내 차례지, 이제? 내 차례야. 넌 뒤졌어, 일로와. 자, 간다. <laughs> 자, 죽을 준비 됐나? 끝났어, 너는 이제, 임마이. 잘 가! 이야! <laughs> 야, 재밌네. 좋아. 자, 니 차례. 오케이, 카드 쳤다. 오케이, 카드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어어어, 끝, 끝, 끝. 전개 끝, 전개 끝. 내 차례야, 이제. 기다려, 기다려. 떴다, 떴다. <laughs> 잘 가! 이야!
이게 요양이지. 좋은 듀얼이었다고, 친구. 제발 카드야! 카드의 힘이요! 좋아. 할만해. 뽑아봐. 일단 뽑아야 돼. 라이트닝? 오케이. 일단 뽑아. 존나 뽑아. 존나 뽑아. 드래곤 한 개만 더. 한 개. 아니야. 뽑아. 빨리 뽑아야 돼. 떴다. 가자, 가자. 와! 이럴 수가. 첫 판정이 저게 풀리는구나. 괜찮아. 아직 이길 수 있어. 자, 에라 떴어. 바람만 뜨면 돼. 바람. 바람. 바람만 뜨면 돼. 아, 바람의 전력 말고. 자, 빨리 게임이 끝나기 전에 전개를 해야 된다고. 고릴라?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게임이 끝나기 전에 전개, 오케이, 가자! 잘 가! 아씨, 판정! 아, 나이스 콤보. 야, 전개 멋있었습니다. 좋아, 좋아. 이게 덱과 유대감이지. 좋아, 좋아. 좋은 거, 좋은 거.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아, 서렌 쳤네, 서렌. 자, 이렇게 가볍게 듀얼 2승 가져가 줍니다. 너무 달달하네요. 네가 살면서 이거 한 대 안 맞을 것 같아? 그래, 안 그래? 네가 아무리 개뎀을 잘해도 살면서 이거 한 대 안 맞을 것 같아? 안 맞을 것 같냐고 해? 안 맞을 것 같으면 계속 피해봐 해? 좋아. 리버스 카드 오픈! 좋아. 구렁텅이로? 오케이. 뽑아놔, 뽑아놔. 계속 전개 왔다, 왔다. 콤보 왔어, 콤보 왔어. <laughs> 무섭지? 어때? 존나 무섭지? <laughs> 아, 뭐 전개 안 해도 뭐 그냥, 예, 6탄전은 이게 머리네요. 뭐 요양하는 맛이 나는 거 봐. 역시 콜라보라 그런지. 자, 고릴라. 오케이. 드래곤. 그치? 드래곤 뽑아야 돼. 드래곤이나 욕망의 항아리는 랜덤 all stat 증가. 계속해. 계속 때려봐. 나는 벽 보고 전개할 거야. 계속해봐. 계속해봐. 나는 벽 보고 전개할 거야. 왔다, 왔다. 드디어 왔다. 왔구나! 가자! 궁궁의 푸른 눈에 타! <laughs> 아, 완벽해. 유의한 개사기. 좋아, 좋아. 그래, 나부터 선공이야. 데카모. 자, 나부터 할게. 아, 별로 안. 기들쓴 발로. 아, 떴어. 됐다. 가자. 저부터요. 저, 드래곤 릴라 대김. 가만히. 오케이, 중앙 가만히 있어줘, 가만히. 이쯤? 이쯤, 이쯤.
나이스! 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드래곤 릴라데 지렸다. 자, 님 차례. 님 차례. 떴다, 떴다. <laughs> 야, 저 새끼 카드 좀 센데, 잠깐만. 안 된다. 오! 나 할 줄 알아? 나 지금 duelist 최고봉이라고? 시동 걸어, 시동 걸어요. 아, 허정! 마지막은 카드 그대로 하기고? 막상? 오케이, 들어온다. 새끼야, 나한테 막싸움을 걸어? 잠깐만. 아씨. <laughs> 유대감 차이. 자, 이번에는 그레이트 베히모스 해머고요. 뭐 최대한 딜뽕 위주로 하겠습니다. 얼어붙은 와부처럼 해볼게요. 근데 원하는 플레이는 아닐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어라보 짭 콩떡? 어라보 짭. 근데 이게 되긴 해요. 나쁘지 않다 보면 되는데. 오케이. 어라보 짭 콩떡. 이 화염필도 이용해서 최대한 잘해보자. 어라보 짭. 뭐지? 라스 기준으로는 좀 애매하다. 아이템 못 먹으니까. 근데 딜이 좀 세긴 하네요. 이 화염 판정 그런 것도 있고, 좀 기본 위주로. 빠세. 뭐야! 버그다! 아니, 또 버그! 아니! 아저씨! 고장났어! 씨발! 제발! 이 족버그 좀 고쳐! 아씨. 아니, 저번 학세도 그렇고 도대체 왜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노학세가 돼버려, 버그가. 왜 이렇게 세, 쟤는? 가보자. 자, 이번 좀 기본기 위주로 하고 싶거든, 기본기 위주. 이게 찍기 판정도 있고, 대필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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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멍게 잡아서 바로 그냥. 은근 기술 좋은 게 많거든. 아야, 졸라 아파! 1, 2. 콩떡? 하이퍼? 지금 이게 모든 기술이고 하이퍼가 있다 보시는데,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마이스터의 그 W 스킬처럼 보시면 돼요. 약간 반감이 있어, 반감. 이 상태에서 맞으면 좀 데미지 좀 세집니다. 이렐리아 W라 해야 되나? 맞으면 맞을수록 강해진 느낌. 빠세. 안되겠다. 잘가. <laughs> 너가 그렇게 하면 나도 해. 써야지. 일단 뭐 이렇습니다. 일단 베헤모스 자체는 좀 어려워가지고 일단 뭐 이 정도 간단한 성능이고요. 아마 잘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번에 뽑으신 분들 좀 연구를 하시면은 되게 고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